몇 분이? 야, <laughs> 악수. 아. 자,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맨날술이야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리고 제 방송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해외에 계신 근로자 여러분, 동포 여러분, 교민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루 퇴근해서 저희 동네 아주 절친 한 25년 이상 된 동네 후배 동생이 있습니다. 이 후배가 방어를 이렇게 떠와서 맨날술이야 안주가 없는 것 같다고 하면서 이렇게 떠왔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도 역시 관객은 딱 한 명, 우리 소리와 코코와 코코 악수. 옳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인사도 좀 드리고 해야지. 자, 방어 좀 먹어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우, 맨날술이야. 야, 이거, 야, 진짜. 시청자 여러분들께 아주 매일 제가 그 맨날술이야 방송을 하면서 사과를 드리고 있습니다만 아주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야, 이거 아주 방어가 기가 막히게 맛있는데 말이죠. 오늘 집에 퇴근하면서도 과연 오늘은 어떤 안주로 맨날술이야 <laughs> 고민을 했는데 때마침 동네 후배가 방어를 또 이렇게 회를 또 싱싱한 회를 또 오는 바람에 아주 오늘도 맛있게 맨날술이야 혼술을 합니다. 또 이렇게 영상을 보게 되면은 모르는 사람들이 보게 되면은 무슨 독거노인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보실 때. 참, 코코야 하이파이브 일어서. 오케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도 좀 드려야 되는데 말이야. 말을 못하니까 참 답답하네.
아주 좋아. Very good이. 야, 이거 대방어, 중방어구만. 대방어는 시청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참치처럼 부위별로 아주 많은데, 이거는 이제 중방어 정도. 지금 제가 볼 때는 한 3kg 정도, 3, 4kg 정도밖에 안 나가는 것 같습니다. 대방어는 7kg 이상, 10kg. 아주 끝내주죠. 그런 걸 먹으면. 아. 맨날 술이야. 나는 가기 싫은데 세월이 가자네. 가기 싫다 해도 자꾸만 가자 하네. 됐다 이거사 나는 못 간다. 아름다운 세상을 두고 가긴 어딜 가. 아유, 아주 좋아. 코코 박수 한번 치고. 박수! 박수! 하이파이브. 아주 좋아. 야, 이거 새우인데 이거 아, 주면 안 되겠는데. 간장은 있는데 뭐 간장 일단 뭐 그럴 도 없고 일단 냅두고 말이죠. 아. 맨날 술이야. 아 참, 시청자 여러분, 내일 말이죠. 아, 제가 저 OBS, 스타가요 1번지라고 가요 저 케이블 TV 케이블 방송에 메인 MC로 녹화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내일 2022년 10월 13일 내일이 되겠죠. 내일 오전 11시에 전국적으로 남기남이가 텔레비에 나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기억하셨다가 내일 오전 11시에 OBS, 그러니까 서울 경기는 132번인가 글쎄요. 여러분들 사시는 곳이 어딘지는 모르지만 각 지방마다 채널 방송이 따로 있습니다.
OBS 스타가요 1번지 MC 남기남이가 MC를 보는데 내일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과 유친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시면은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중앙방송에 이제 떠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부산에서도 찾아주고 그래서 또 더군다나 11월 5일, 6일 부산의 송정 야외 공연장에서 특설 무대에서 공연 MC를 보러 갑니다. 참 유명한 가수들이 많습니다. 최영철, 박진도, 유일청, 이동준 탤런트 겸 배우부터 시작해서 코코야, 일어서봐, 일어서봐. 관객이 돼가지고 말이야. 아빠가 이렇게 먹고 있으면 가만 서 있어야지. 엎드려가지고 너 되겠냐 그래가지고 그러면 안 되잖아. 어? 아빠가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 맨날 술이야. 너도 지겨워? 그렇지는 않아? <laughs> 코코야, 일어서 여기 서서, 여기 똑바로 서서 응원해야지. 기다려. 똑바로 서. 앉지 마. 서. 기다려. 똑바로 기다려. 이렇게 이런 자세로 아빠를 응원해야지. 엎드리고 말이야. 그럼 되겠어? 기다려. 가만히 있어봐. 기다려. 가만히 있어. 아빠가 지금 방송하고 시청자 여러분들 보는데, 어? 너도 생각을 해봐라. 어? 먹고 싶어? 허허. 잠깐만 있어. 아빠 저 방송 금방 마실 테니까. 아, 시청자 여러분, 한창 배고플 시간에 내가 뭐 약 올리고 말이죠. 이래서 진심으로 대단히 죄송합니다. 또 송구스럽고. 저도 중독이 된 것 같습니다. 맨날 술이야! 하다 보니 중독이 돼가지고. 진심으로 사과드리고요. 제가 이제 다 한 잔만 먹고 시청자 여러분들과 작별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건 대방어가 아니고 중방어라서 그래도 참 찰지고 기름기가 있고 맛있습니다. 보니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색깔 보이시죠? 이렇게 뱃살 참 대단히 고맙습니다. 한 잔만 먹고, 한 잔만 먹고 시청자 여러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참 뭐 그렇게 길게 방송은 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역시 맨날술이야. 남기남이 밖에 없어. 아, 아주 좋아. 일어서 일어서. 하이파이브. 시청자 여러분들 뭐라 그러겠어. 일어서. 악수. 그렇지. 기다려. 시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리고 남기남 MC TV 채널 엄지척 좋아요. 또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계시면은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3종 세트라고 아시죠? 구독과 엄지척 좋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알람 설정, 전체 설정으로 딱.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아주 good이야. 자, 그 카메라 저 옆에 계시는 매니저님, 그 여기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릴 테니까 매니저님께서 카메라 수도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수도비 이제.